오 찬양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주일마다 예배하고요, 또 찬양 연습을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예배하고 찬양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 우리의 눈이 반짝반짝해집니다. 옆에 계신 분 눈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 눈 안에 은혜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눈을 안 보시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서 우리 맞은편 분에게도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 눈 안에 은혜가 있습니다. 은혜가 있으시죠? 네, 은혜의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까지 또 찬양하는 우리 세로핌 찬양대, 그리고 매 주일마다 함께 찬양으로 예배를 여는 우리 글로리아 찬양팀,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네, 누가복음은 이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장부터 9장까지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셨던 사역의 기록들이 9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20장부터 24장까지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에 예루살렘에서 지내셨던 일주일의 그 기록이 그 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누가복음 9장 51절부터 19장 44절까지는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 가기까지 예수님이 하셨던 전도의 여행에 대한 기록이 그 중간 부분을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과 어떤 상황에 있는지 우리 누가복음 9장 51절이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화면을 보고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아멘. 어떤 상황입니까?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하시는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금 서 있는 겁니다. 이 땅에서의 마지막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한 발걸음을 시작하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지금 첫 발을 내딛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이 사역이 얼마나 부담이 되셨던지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굳게 결심하셨다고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고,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 세계를 위해서 하셔야 되는 그 일이 결코 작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도 굳게 결심하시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분위기가 좀 달랐습니다. 이들은 핑크빛 기대에 차 있습니다. 그래, 예루살렘에 가면 우리는 성공할 거야. 예루살렘에 가면 예수님께서 높은 자리에 올라갈 텐데 우리는 그 주변에서 아주 좋은 자리, 아주 그 땅에 이 땅의 권력을 차지하게 될 거야 하는 기대 가운데 이 제자들이 부풀어 있었습니다. 이런 제자들을 향해서 주셨던 말씀이 9장 62절인데요. 우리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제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62절인데요. 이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에는 건기와 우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건기를 지나다 보면 이스라엘의 땅이 아주 그 딱딱한 벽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건기를 지나서 이제 농사를 지으려면 이른 비가 떨어져야 되는데 그 벽돌과 같은 땅에 이른 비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농부들은 쟁기를 들고 그 밭을 갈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매섭게 내리는 이른 비를 맞으면서도 쟁기질을 하지 않으면 한 해 농사를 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쟁기를 잡은 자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그 쟁기질을 마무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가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금 때가 어느 때인지를 분별하라는 겁니다. 지금 너희가 지나가는 이 시간이 어떤 시간인지를 분별해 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밭 갈지 않으면 농사를 망칠 수 있는 것처럼 너희가 긴급한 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이 일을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망칠 수 있기 때문에 너희는 긴급한 일을 먼저 하라고. 여러분, 이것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사람의 도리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부모님을 장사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의 초점은 지금 때가 어느 때인지를 분별하고 가장 긴급한 일, 가장 중요한 일을 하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때를 분별하라. 그리고 긴급한 일을 먼저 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이후에 70명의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전도대로 파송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긴급한 게 무엇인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전도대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라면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누가복음 10장 1절부터 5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전도의 원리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째, 전도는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전도의 주체는 내가 아니고 앞서서 행하시는, 우리보다 먼저 일하시는 예수님께서 이 전도의 주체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보다 앞서서 지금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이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1절과 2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적으니 너희들은 하나님께 기도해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일꾼을 파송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먼저 가셔서 행하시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파송하시는 분도 앞서서 그 전도를 행하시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화요일, 수요일, 토요일, 주일 전도대 빌라델비아 전도단이 현장에 나가서요, 청량리와 교회 주변 지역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런데 전도 현장에 나가보면 하나님이 먼저 일하고 계시는 것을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크게 이렇게 요청드리지도 않았는데 자신들이 살아온 삶의 이야기들을 그렇게 풀어놓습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수고하신다고 처음 보는 분인데 자기 집으로 가서 차 한잔 하시라고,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 차를 함께 마신 적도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보면 우리보다 먼저서 앞서서 일하시고 행하고 계신 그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도를 붙잡고 지금 그 현장에서 전도를 앞서서 행하고 계신다면 우리의 전도는 달라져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질문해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 지금 이곳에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지금 어디에서 지금 말씀하시고 어디에서 역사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전도의 눈이 그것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볼 수 있어야 우리가 전도의 새로운 눈이 열리는 겁니다. 이 시간 오후 찬양 예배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눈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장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전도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이웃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웃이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으로, 그들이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그 일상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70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그런데 몇 명씩 파송하십니까? 2명씩 짝을 지어서. 그럼 몇 팀이 나오는 거죠? 오후 찬양 예배라서 계산이 잘 안 되십니까? 70명이 2명씩, 그럼 몇 팀이죠? 네, 35팀이 지금 전도대가 결성이 돼가지고 지금 동네 곳곳으로 예수님께서 가시고자 했던 동네와 그 지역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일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의 삶이 펼쳐지고 그들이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그 일상으로 들어가는 것이 전도라는 겁니다. 그들의 삶의 자리로 들어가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들의 소리를 경청하는 겁니다. 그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그들에서 얼마나 아픈 소리를 내는지 그것을 듣는 것이 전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들과 함께하는 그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현장이고, 바로 그 자리가 우리에게 주신 전도지이고 그 자리가 바로 우리에게 주신 선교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곳이 우리의 선교지라면 그곳에서 나아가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에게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한 설문조사 기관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우리 개신교인들을 향해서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이 섬기는 교회가 지역사회에 얼마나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고요. 세상 사람들, 이 비기독교인들 향해서는 어떻게 질문하냐면, 당신이 살아가는 당신의 집 주변에 있는 교회가 지역사회에 얼마나 기여한다고 생각합니까? 똑같은 질문인데요. 하나는 교인들을 향해서 질문을 하고 하나는 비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질문을 이렇게 똑같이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자신의 교회가 지역을 위해서 크게 기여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교인들이 10명 중에 7명이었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세상 사람들이 대답이 참 놀라운데 10명 중에 6명이 이 교회 사람들이 이 교회가 지역에 전혀 기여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응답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설문조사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게 무엇입니까? 교회는 교회대로 있는 거고요, 지역은 지역대로 있는 겁니다. 그냥 교회는 그곳에서 그냥 교회 안에서 자기들끼리 너무 즐겁고 행복한 거고, 지역과는 상관없이 움직여가고 있는 교회의 모습을 이 설문조사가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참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지역 사람들과 함께 여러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주변에 함께 살아가는 그분들에게 다가가서 그분들의 삶이 무엇인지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우리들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나가야 되는 전도의 현장, 세상은요 이리로 가득한 곳이라고 하는 겁니다. 쉽지 않은 곳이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이리들이 가득한 그 현장이 우리에게 주신 선교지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전도지가 그렇게 이리들이 가득한 그곳이 우리들의 전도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했던 곳이 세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삶의 현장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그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 광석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전도는 빈손으로 여행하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70인의 전도대를 파송하시면서 너희들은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그렇게 동네로 나아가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그 한 선교단체가 거지 순례를 하면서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그 동네에 들어가서 밥도 얻어먹고 잠도 그렇게 재워주면 그렇게 자면서 하는 전도 방법처럼, 제자들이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그냥 동네로 들어가서 그렇게 전도 활동을 벌이는 겁니다. 이 말씀 가운데는 너희들이 순종해서 그렇게 지역으로 나가고 동네로 그 지역으로 나가게 될 때에 내가 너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심오한 뜻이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잘 아는 목사님 그리고 섬기시는 교회에서 1년에 두 차례씩 고아원을 방문을 하는 그런 교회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부활절과 성탄절 전후로 늘 이렇게 고아들이 있는 그 시설을 방문해서 맛있는 음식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대접하기도 하고요. 또 풍성하게 선물을 준비해서 우리 아이들을 기쁘게 하는 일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이런 일을 몇 년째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보니까 아이들이 표정이 밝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께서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크리스마스 때 만날 때는 여러분들이 저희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해 주세요. 그랬더니 이 아이들의 눈이 갑자기 동그래지면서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그렇게 의아해했습니다. 그때 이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들은 단풍을 너무 좋아하는데 여러분들 집에 주변에 있는 여기 단풍이 너무 좋으니까 그렇게 단풍이 떨어질 때 그것을 책갈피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잘 말려서 그것을 다음에 만날 때 저희들한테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기쁠 것 같아요. 그렇게 인사를 했더니 그 시설에 있는 그 아이들의 표정이 밝아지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목사님과 이 교회 성도님들은 늘 돕는 자로, 그리고 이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은 늘 베품을 받는, 도움을 받는 자로 이렇게 서 있으면 이 둘 사이에는 진정한 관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진정한 관계가 그 사이에서는 맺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도움을 받을 때, 오히려 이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그 아이들에게 그 작은 선물이지만 그것을 받게 될 때에 이 아이들과 진정한 관계가 거기서 생겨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될 거는 교회에 찾아오는 사람들 환대하고 그들을 환영하는 것 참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세상 안에 있는 낯선 자들에게 다가가서 오늘 나오는 제자들처럼 참 연약한 모습일 수도 있지만 그들 안으로 들어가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오히려 도움을 받으면서 그들의 진짜 이웃이 되는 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전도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베푸는 데 익숙합니다. 열심히 선물을 준비하고 이 사람들에게 주면 야, 우리가 이들의 이웃이 되었다, 그렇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우리가 내가 이 사람들의 이웃이 되었다 그런다고 진짜 이웃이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지역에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우리 광석교회 그리고 광석교회 성도님들을 향해서 이 교회는 우리의 진짜 이웃이야, 이 성도님들은, 이 사람들은, 이 교인들은 진짜 우리의 이웃이야. 그들의 입에서 이 사람들이 우리의 이웃이라는 말이 나올 때 그때 이들과 진짜 이웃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며칠 전 저는 요즘에 교구 심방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서 한 구역을 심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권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자신이 형제 자매들 구원하기 위해서 육남매인데 형제 자매를 구원하기 위해서 40년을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고 정말 믿음의 본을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애썼는데도 응답이 오지 않는다고 목사님 좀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해오셨습니다. 이 권사님도 손주들 보시느냐고 너무 바쁘신데 이 형제 자매들 구원하기 위해서 연로하신 언니 오빠를 모셔다가 장에 가서 장을 보고 열심히 음식을 준비해서 1년에 몇 차례씩 대접을 하면서 정말 이들을 정성껏 그렇게 지금도 잘 섬기고 계셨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모른 척하지 않고 정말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쏟아부으면서 도와주고 때로 도움을 받으면서 그 형제 자매 관계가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본을 보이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어렵습니까? 작은 말 하나, 작은 행동 하나가 혹시나 예수님 만나는데 방해가 되지 않을까 하면서 노심초사하면서 섬기는 그 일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권사님은 이미 형제 자매들 사이에서 진짜 이웃이 진정한 형제 자매가 그렇게 되어 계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권사님이 해야 될 전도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열심히 사랑했습니다. 섬겼습니다. 그러면 전도의 주체가 누구신지를 보고 지금도 앞서서 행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사랑하고 내가 눈물로 기도하는 형제 자매들 사이에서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그것들을 보는 것, 그것들을 알아보는 것, 지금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그것들을 바라보는 것, 여러분 그것이 이 권사님에게 필요한 방법이었다는 겁니다. 전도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면 여러분 앞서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 권사님 형제 자매의 마음 가운데 지금 역사하고 계시고요. 때가 돼서 이들의 마음이 열려지게 되는 그날에 모든 형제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일이 그 가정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우리 다음 세대 전도축제 이 바이블 파티로 시작했어요. 다음 주에 교구 총동원 주일, 24일에 VIP 초청 주일로 계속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전도 행사가 지금 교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의 현장에서 앞서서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지금 어디에서 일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어디에서 그 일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역 가운데 먼저 앞서서 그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혹시 그것을 믿음이 없어서 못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지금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너무나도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그 모든 것을 움직여 가시는데 내가 그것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해서 그 가운데 마지막 그 역사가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전도의 방법을 다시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 앞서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보다 먼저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새로운 전도 여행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이웃들이 살고 있는 그 현장에 들어가게 될 때에 빈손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아주 작고 연약한 모습일지라도 순종함으로 서 있는 그 자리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우리 광석교회를 통해 죽어갔던 자들이 다시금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이번 전도 축제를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귀한 자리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